글로의 감성독백. 고집장이. 나는 당신이 키우는 텃밭에 기생하는 작은 벌레였다. 당신은 가끔씩 밭에 들어와 이름 모를 식물들에게 물을 주곤 했는데, 나는 몰래 그 물을 받아 먹었다. 그래도 좋았다. 당신의 삶에서 떨어져 나온 일부를 받아 먹을 수 있다는 사실로도 나는 행복했다. 떄론 내가 의도하지 않은 뜻밖의 양식으로 배를 채우게 되는 일이 있다. 간이역 플랫폼에 누군가 두고 간 과자를 먹었을 때가 그랬고, 우연히 들어선 골목길 담벼락에 새겨진 한 줄기 문장이 그랬다. 한치의 기대도 품지 않고 떠났던 여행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은 적도 있다. 내가 예상했든 예상하지 못했든 그건 중요하지 않았다. 도리어 계획하지 않았던 일에서 훨씬 많은 위로를 받았고 숨통을 틔었다. 그렇게 나의 삶에는 보이지 않는 존재가 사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그것을 운이라거나 복이라고도 하는 듣기 좋은 언어에 담아 부르지만, 나는 신이라는 존재에 나의 모든 그 세계를 담는다. 내가 노력해도 결코 알 수 없는 것들. 그것이 신이 내게 하사한 유일한 선물이라고 나는 믿는다.
그렇다. 그걸로 된 것이다. 이제 생의 학습은 더 이상 필요가 없다. 나는 당신이 기르는 텃밭에 기생하는 한 마리 벌레여도 좋으니 당신이 주는 양식만 먹고 살아갈 것이다. 글로 나아가느니.